안녕하세요. 친절한 북티비입니다.
앞으로 운전할 때 더욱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최근 경찰청에서는 교통법규 오 대 반칙에 대해서 집중 단속을 예고했습니다. 이거 걸리면 벌금 상당합니다. 정말 속쓰립니다. 오늘은 오 대 반칙 운전이 무엇인지 그리고 벌금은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 대 반칙 운전은 새치기 유턴, 십이 인승 이하 승합차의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꼬리 물기, 끼어들기, 비긴급 구급차의 교통법규 위반 등을 말합니다. 경찰청은 이 오 대 반칙 운전에 대해서 칠월과 팔월에 집중 홍보와 계도를 거친 뒤에 구월 달부터 집중 단속을 한다고 하는데요. 캠코더 암행 순찰차를 대폭 확대하는 것은 물론 첨단 무인 단속 장비를 활용해서 이십사 시간 감시한다고 합니다. 위반 영상을 실시간으로 전송한 뒤에 인공지능 영상 분석 기술을 활용해서 자동으로 단속 처리하는 것입니다. 이제 인공지능까지 동원되니 피해갈 방도가 없습니다. 먼저 새치기 불법 유턴입니다. 유턴 구역에서 후방 차량이 선행 차량보다 먼저 유턴하는 경우입니다. 선행 차량의 정상적인 통행을 방해하는 경우 위반입니다. 승용 기준 범칙금 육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버스 전용차로 위반입니다. 이용불가 자동차가 전용차로 불법 이용하는 경우인데요. 고속도로에서는 십이 인승 이하 승합차는 육 인승 이하 탑승해야 버스 전용차로를 주행 가능합니다. 승합 기준 범칙금은 칠만 원, 벌점 삼십 점이 부과가 됩니다. 일반 도로는 노선, 전세, 어린이 통학버스 등 허가받은 승합 차량만 가능합니다. 승합 기준 범칙금 사만 원, 벌점 십 점이 부과가 됩니다. 꼬리물기 금지입니다. 교차로 내 정체 시 진입금지 위반입니다. 승용 기준 범칙금 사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끼어들기 차로 위반 금지입니다. 정지나 서행 구간에 끼어들기 금지를 위반하면 승용 기준으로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비긴급 구급차 법규 위반입니다. 허위 환자를 태우고 사이렌을 울리면 위반입니다. 긴급한 용도로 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사이렌을 작동한 경우 단속을 하는데요. 승합 기준 범칙금 칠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특히 비긴급 구급차의 허위 환자를 이송해서 교통법규를 위반한 것이 적발될 경우 보건복지부와 지자체 위반행위 통보를 의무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서 심각한 교통법규 위반행위는 난폭운전을 적용해서 형사처벌하고 다수 시민에 대한 중대한 침해행위라고 보아서 범칙금 및 벌점 상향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교통법규 잘 지키셔서 안전운전으로 나와 소중한 주변 잘 지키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